안녕하세요.
현서야!
인서와현서 인서입니다. 오늘은 사마귀를 한번 볼 거예요. 사마귀가 지금 봐봐요. 우리
창문 열어 그럼.
앞에 왔어요. 되게 큰일 났죠. 근데 어떻게 사마귀가 점프했을까?
현서야.
어우, 무섭게도 생겼네요. 얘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.
현서야.
와, 진짜 무섭지 않아요? 어떻게 점프하지 이걸?
현서야, 빵만 먹어, 이리 와.
이거 지금 좀, 우와, 진짜 창문 절대 여시면 안 됩니다. 저도 지금 창문 안 여는 상태에서 사마귀가 되게 무섭게 생긴 거거든요. 와,
현서야.
되게 크.
어.
아니, 아니 그래도 한, 나만 해야지.
지현서.
여기 점프할 수 있, 나도 못 점프하는데 어떻게 사마귀가 점프하지?
현서야.
사 층인데요. 사 층에서 이렇게 폴짝 뛰어넘어요.
빵 먹어.
와.
떨어지는 빵. 주스 먹어.
인서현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